네, 반갑습니다. 정의당 원내대변인 여영국입니다. 오늘 교육부에서 발표한 자사고 외고, 국제외고, 국제고의 일반고 전환 계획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육부가 자사고 외고 국제고의 2025년 일반고 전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의당은 그동안 특권학교 일괄 폐지를 줄곧 주장을 해왔습니다. 뒤늦게나마 정부가 국민들의 기득권 타파, 교육 불평등 해소 요구를 수용하고 특권학교 폐지를 결단한 것을 높이 평가하며 적극 환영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정의당은 이번 방안의 한계점 또한 명백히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2025년 전환 시점은 지나치게 멉니다. 이미 재지정 평가를 받은 학교는 그 재지정 기간을 인정해야 하겠지만 재지정 평가를 받지 않은 학교의 경우 지정 기간이 끝나면 바로 일반고로 전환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일반고 전환 전에 입학한 재학생은 그 신뢰 이익을 보호해 주어야 됩니다만 내년부터 지정기간이 만료되는 학교는 순차적으로 바로 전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2022년 대선에서 특권 학교를 부활시키고자 하는 시도가 있을 것으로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특권교육 부활 시도를 사전에 막기 위해서라도 불가역적인 조치를 취하는 게 마땅하다 생각됩니다. 두 번째, 일반고는 학급당 학생 수, 교원 1인당 학생 수 등 많은 부분에서 특권 학교에 비해 교육 환경이 매우 열악합니다. 교육 환경 개선 계획 없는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일반고에 더 많은 지원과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한 계획도 조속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국제중학교 또한 특권학교로 많은 문제점이 있고 그동안 폐지 요구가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입장이 없습니다. 정부는 조속히 국제중학교 폐지도 결단해야 합니다. 이번 방안에는 진로교육, 맞춤형 교육 강화, 고교 학점제 도입 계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래교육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정부는 정시수능 확대라는 단편적인 대정요법을 넘어 교육구조, 사회구조를 바꿔나가는 정의로운 교육 비전을 세워나가시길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